안녕하세요, 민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워존 전용 그라우 및 아킴보 플레이 영상입니다. 그라우와 삼오칠 스낵샷은 현재 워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총기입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총기 세팅이니 간단하게 부착물들만 확인하고 플레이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라우 총기 세팅을 살펴보면 충구에 일체식 소음기, 총열에 에프에프에스 이십 점 팔 인치 넥서스, 조준경에는 삼 배율 조준경, 탄창에는 오십 발 탄창, 마지막 후방 손잡이에는 엑스알케이 보이드를 부착해줍니다. 그 다음 영삼오칠 아킴보 부착품을 보면 총열에 연장 총열을 부착해주고요. 레이저에 오 밀리와트 레이저, 그리고 방아쇠 경량 방아쇠, 탄약의 스낵샷, 그리고 마지막에 특전으로는 아킴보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워존 국민 총기 세팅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게임 플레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나 더 아래. 아, 지랄? 뭐하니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
다이. 골 때리는 새끼네 저거. 오이 씨발. 오! 아, 지랄. 아쉽고.
내가, 내가,
에이알이라. 아.
아, 놀래라, 이씨.
형 그러면 아나 형이랑 하시, 할 거예요, 형이? 저 혼자 할까요, 그러면?
왜 뭐, 왜 뭐,
아, 근데 저 타르코프
조졌네, 앞에 있네.
핵이야, 이 형. 보이지도 않았는데.
야, 셔리야.
이게
어, 뭐야.
키,
잠깐만, 발소리! 잠깐만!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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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아, 씨발! 야! 아니, 왜 안 움직여, 이 씨발! 아! 개봐야!
어, 근데 형 안 죽이러 오는데?
와, 미친. 살았다, 이걸.
와, 근데 좀, 때, 때가 좀 됐다.
너 바로 왔으면 나 죽었어. 어.
형, 다마스커스라서 쏜 거 아니야? 이게 살짝 패왕색이 있네, 다마스커스 탱. 사운드.
게임이야?
왜 가불어, 씨. 어어. 아, 저기 있구나, 씨. 아, 좆될 뻔했다. 아니, 이제는 뭐, 그거야?
크스를 들고 가야 되나?
아, 뭐야. 오, 킬딸? 앞에 사람.
왜 요새 뭔가 재미가 없지?
아니, 저도 요즘 재미가 없어요.
아, 워존 하고 싶은데, 씨. 워존 같이 할 사람.
아, 씨발! 와! 어떻게 알았을까? 아, 핵이네, 씨발. 와, 진짜!
Savoring this moment. Is this our last goodbye? I thought we loved each other. I guess one of us lied. So please just pull away. I